풀밭에서 마음대로 사냥을 하다 잠자리에 눕기도 했네. 저잣거리에서 미친 듯 노래하다 우물 속에 잠을 자기도 했어. 신 한 짝만 남기고 공중으로 떠서 어디로 갔을까? 불길로도 못 태우는 연꽃 같은 한 쌍의 보배여. 초원 정엽 상도하여 주사광과 정접 청리부공 하척하여 일상진중 화중. 삼국유사 의해편 이해동진 부분과 관련한 이런 선사의 찬시였습니다. 여기 초원종렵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경주시 안강읍 당시 아, 비화현 그런 그 적선촌이라고 하는 들에서 화랑의 머리였던 국선 구참공이 이렇게 종횡무진으로 사냥을 했던 고사를 말합니다. 상도화라고 하는 상은 이것은 혜숙 스님이 저잣거리에 몸을 파는 여자의 침상 머리에서 이렇게 누워있던 그런 고사를 이루는 것이죠. 주사광과 정접, 혜숙 스님이 술집에서 미친 사람처럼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고 때로는 그 절에 우물에 들어가서 몇 달씩 그렇게 죽지 않고 살아나오는 그런 고사를 말했습니다. 청리부공 하척으라. 혜공 스님이 그가 죽어서 무덤에 묻혔는데 또 한편으로 다른 사람들이 만나서 그가 하늘로 떠가는 그런 그 광경을 보고 마침내 그 혜공 스님의 무덤을 파헤쳐 보니까 짚신 한 짝만 남아있더라. 척 외짝 척짝입니까? 그 스님은 어디로 갔을까? 일상진중 아, 화중연이라. 혜숙 그 혜공 두 스님의 그런 보배로운 그런 것은 마치 불 속에서도 꺼지지 않고 피어나는 연꽃이여라.
이혜동진이라고 하는 화두는 혜숙과 혜공 두 스님이 동진이라 한 가지 동자 먼지 진자, 이런 먼지 같은 세상과 어울려서 그렇게 지냈던 것을 말합니다. 진평왕 무렵이었습니다. 혜숙의 원래는 화랑 출신이었어요. 호세랑 낭도 중에 한 낭도였는데 그가 자취를 감추고 오늘날 그 안강읍, 당신은 비화현 적선촌에 들어가서 거기서 숨어 산 지가 이십여 년이 되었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언젠가 이 화랑도의 최고 우두머리였던 국선 구참공이 이 적선촌에 와서 화랑들과 함께 이렇게 사냥을 나온 거예요. 혜숙이 그 구참공 앞에 가서 제가 과거에 그런 그 화랑의 그런 그 명부에 올라있던 아, 혜숙인데 이렇게 오래간만에 뵈었고 제가 아, 길라잡이를 하고 안내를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좋다. 아주 대단히 좋은 제안이다. 그 화랑들이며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많은 그 짐승들을 잡고 쉬기도 하면서 그 잡은 짐승들의 고기를 삶아 먹기도 하고 구워 먹기도 하고 그때 혜숙 스님도 함께 했습니다. 그러다가 에, 구참공 앞에서 그 나서면서 혜숙이 말을 했어요. 지금 맛있고 싱싱한 고기가 있는데 좀 드시면 어떻겠습니까? 구참공이 그거 뭐 아주 좋지. 그러더니 아, 아 글쎄 이 혜숙이 사람을 물리치, 물리게 해놓고는 본인의 그 다리살을 베어가지고 소반에다 올려놓고 받치면서 그러고 보니까 이 얼마나 많은 피가 흘렀겠습니까? 선혈이 낭자였어. 이 구참공이 너무나 놀라서 그대는 어찌하여 나한테 이런 짓을 하는고? 혜숙이 말을 했습니다.
저는 아, 구참공께서 어질고 지혜가 많으셔서 이러한 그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아, 짐승들에게까지도 그런 인자로움과 지혜로움이 미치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와 보니까 아, 생물을 죽이는 것을 힘쓰고 그 짐승을 죽여서 자기 몸에 이로움만 더하게 만들 뿐이니 이 어찌 어진 사람이나 군자가 할 일이겠습니까? 그러고는 아, 피 묻은 옷을 그냥 벗어제치고 그냥 후루리 나가버렸어요. 그래 구참공이 좀 부끄러워하면서, 그러면 저도 같이 그 자리에 있었는데 한번 살펴보라고 하니까 혜숙이 앞에 놓여있던 고기는 그대로 있어. 먹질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사실을 진평왕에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 혜숙 스님을 데려와라. 아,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궁리가 아, 그 혜숙 스님을 이제 아, 어떤 왕명이니까 데리러 갔잖아요. 아, 갔더니 혜숙이 어느 그 저잣거리에 몸을 파는 여자가 쓰는 그 침상에 머리에 누워있더라 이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지. 파괴성 같으니라 하면서 되돌아오는데, 아 근데 노중봉을 한 거예요. 길, 길, 길거리 가운데서 만났어요. 혜숙을. 아, 이게 어쩐 일입니까? 어디서 오시는 길입니까? 아, 이 성안에, 아, 우리 작은 절이지만, 아, 거기서 그래 그 시주를 하는 분이 칠 일째 그 무슨 제를 좀 이렇게 해달라고 그래서 마치고 돌아온 길이죠. 그 이상하다 싶어서 왕명으로 다시 조사를 해보니까 그 모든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가 죽었어요. 고개 이자, 아, 귀자 고개 현자 이연에다가 장사를 지냈는데, 그런데 그때 마을 사람들이 이연 아마 동쪽에다 장, 장사를 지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쪽에서 오는 사람이 길 중에서 그, 아, 노중에서 혜숙을 만났어요.
아, 지금 어디로 가시는 길입니까? 제가 이 마을에서 이십수년 동안 오래 살았습니다. 이제 다른 곳으로 가보려고 그렇게 합니다. 인사를 하고 헤어지면서 얼마쯤 가더니 그냥 구름을 타고 그냥 하늘로 날아가 버렸어요. 사람들이 이상하다 싶어서 동쪽에 장사 지냈던 그 이연 동쪽에 무덤을 파고 보니까 아, 그래서 거기에 짚신 한 짝만 딱 남아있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안강현, 안강읍 북쪽에 가면 그 혜숙사라고 하는 절이 있기는 합니다. 혜숙 스님의 혜숙대사의 그런 무덤, 부도가 있죠. 원래 그 이 혜숙 스님은 늙음하게 오늘날의 오어사인 당시 항사서에 머물고 있었어요. 항하의 그런 모래처럼 그걸 항하사라고 그러는데, 많은 사람이 출세했기 때문에 항사동이라고도 했고 항사서라고 했다고 합니다. 산스크리트 말로는 항하라고 하는 것은 바로 간지스강을 말하지 않느냐, 그런 또 연구 보고도 있습니다. 아까 이해동진할 때 혜숙과, 혜숙과 혜공을 말했잖아요. 이 혜공의 경우입니다. 혜공은 하늘천자, 아, 참진자 천진공의 집에서 품팔이를 하던 한 할멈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어릴 때 이름은 근심할 우자 도울 조자 우조였습니다. 일찍이 이 천진공이 악성 종기에 걸려가지고 죽게 생겼어요. 그때 우조의 나이는 일곱 살이었습니다. 우조가 어머니에게 물어서 집안에 이렇게 너무나 어? 좀 가라앉고 사람들이 근심이 가득한 것 같은데 왜 그렇습니까? 아니, 나는 주인 어른이 그 악성 종기에 걸려서 돌아가시게 생겼는데 그것도 모르냐? 아무리 어린 애기로서니. 그럼 제가 가서 고쳐보면 어떨까요? 그래? 네가 과연 고칠 수 있겠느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그래 가서 주인의 집사한테 말을 해서 이제 어? 천진공의 허락을 얻어가지고 갔어요. 그 침상 머리에 가서 그냥 아무 소리도 않고 그냥 앉아 있었어요. 조금 있더니만 그 천진공의 악성 종기가 툭 터지면서 고름이 나오고 그 아파서 죽게 생겼던 천진공의 그냥 얼굴이 펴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고 했어요. 또, 아, 또 다른 어떤 그 참, 아, 뭐 신기한 일이랄까 이적이 있습니다. 이 주인은 매를 매우 좋아했어요. 그래서 우저는 자라면서 매, 주인의 매를 길렀, 길렀습니다. 근데 어느 날인가 이 천진공의 아우가 동생이 벼슬살이를 가면서 갈 때 그 형이 아우에게 그 정으로 그 매를 주었어요. 네가 좋아하던 매니까 며칠이라도 가서 이 매를 보고 좀 정을 붙여라 그렇게 했어요. 몇 며칠이 지났어요. 얼마가 지나갔는데 아이 천진공이 그 보낸 매가 너무너무 보, 보고 싶었어요. 다음날 날이 새, 새면 새벽에 우저로 하여금 그 이제 아우에게 가서 그 매를 잠시 가져오도록 그렇게 이제 심부름을 시키려고 했죠. 날이 샜어요. 우저를 불렀어. 너 이 길로 가서 그 내 아우에게 가서 내 얘기를 하고 그 매를 좀 가져오면 좋겠다. 어, 근데 떡하니 그 매를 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천진공이 깜짝 놀라고 깨달았어요. 사과를 했습니다. 정말로 성인이 우리 집에 와 계신 것도 모르고 제가 결례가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먼저 제가 악성 종기를 고쳤을 때도 그때 저는 그걸 몰랐습니다. 그냥 뭐 자연히 날 때가 됐으니까 낫겠거니 했는데 요번에 이 매와 관련한 일을 보니까 전혀 보통 사람은 생각할 수가 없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시니까 저를 용서하시고 또 앞으로 저를 잘 선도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길로 우조는 출가를 했어요. 은혜 해자 빌공자 혜공이라고 하는 보포를 받고 조그만 절에 머무르면서 그는 미친 사람처럼 이런 삼태기를 어? 짊어지고 미친 사람처럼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고 어? 그렇게 아, 사람들에게 좀 이목을 아, 집중시켰고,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일러서 아, 짊어질 부자 아, 삼태기 괴자 부계화상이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부계라고 하는 아, 우리 경상도 말로 이게 삼태기를 말하지 않습니까? 부티라고도 하고 부티라고도 하죠. 그래서 혜공이 머물던 절을 부계사라고 했다는 것이죠. 또 이 무렵에 원효와 함께 교류를 했던 그런 이야기가 삼국유사에 실려 전합니다. 삼국유사가 많은 이백수십 권의 그런 불경의 그런 어떤 풀이 소를 적었는데, 그는 틈틈이 혜공을 찾아와서 서로가 묻고 대답하고 때로는 농담도 하고 그렇게 지냈다고 합니다. 어느 날 혜공과 원효가 시냇물을 따라서 새우를 잡아먹고 물고기를 잡아먹어서, 그리고 넓은 너럭바위에서 드러누워 있다가 두 사람이 거의 속이 안 좋은지 거의 비슷한 때에 가서 아, 변을 봐서 똥을 놓았다 이 말이야. 근데 한 사람의, 한 사람이 있는 똥은 그게 물고기가 돼서 살아갔고, 한 사람이 있는 똥은 도로 똥이고, 그때 혜공이 원효를 보고 말을 했어요. 그대가 놓은 똥은 내가 잡은 그런 물고기일 게요. 여시 오어라. 그래서 항사사라고 했던 절 이름을 오어사로 그렇게 고쳐 부르게 됐다는 것입니다. 또 이 혜공은 또 이상한 그런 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선덕여왕의 어떤 짝사랑을 했던 지기의 고사가 전합니다. 어느 날 <clears throat> 이 혜공 스님은 이런 풀, 풀로 다 갖고 온 새끼를 가지고 영묘사를 찾아갔어. 절을 강, 관리하던 그런 강사를 찾아가서 그 풀로 꼰 새끼를 주면서 바로 이 부처님을 모신 금당이나 어떤 불경을 놓아둔 경루나 기타 여러 가지 문루를 이렇게 풀로 꼰 새끼로 동여, 동여 매서 놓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라. 아, 정말 한 삼, 사일 지났는데 선덕 여왕이 영묘사를 찾아와서 그렇게 예불을 하러 온 겁니다. 그때 평소에 선덕 여왕을 그렇게 사모하던 뜻지자 귀신이자 지귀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선덕 여왕이 오기를 기다려서 그 탑신 앞에서 그가 기다리다 기다려 지쳐서 잠이 들었어요. 선덕 여왕은 예불을 다 마치고 나가다 보니까 그 웬 사내가 거기에 이제 자고 있는 거예요. 탑신 앞에서. 이미 지귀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를 사모해서 그렇게 짝사랑한다는 것을 소식은 들었습니다. 너무나 안쓰러운 생각에 자기의 반지를 하나 가슴에 놔주고 갔습니다. 가고 나더니 그 가슴에서 불이 났어요. 그게 바로 심화요탑 아닙니까? 그래가지고는 아, 그 절에 불이 붙었는데 이상하게도 혜공 스님이 풀로 꼰, 풀로 꼰 그 새끼를 이렇게 동여맨 곳에는 전혀 불이 타지를 않았다. 참으로 아, 기이한 일 아니겠습니까? 풀밭에서 마음대로 사냥을 하다 잠자리에 눕고 저잣거리에서 미친 듯 노래하다 우물 속에 잠을 잤다. 정성을 다하면 다할수록 보이지 않는 손이 그대를 돌보리. 건강하고 행복하세요.